다를 게 없어요. 오, 대박. 오늘은 제가 왜 카메라를 켰냐면 엽기떡볶이 엽떡에서 저당 떡볶이가 나왔다고 해요. 몇 칼로리인지는 모르겠지만 난 지금 엽떡을 시켰거든요. 근데 저당으로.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 그냥 한번 이렇게 가볍게 먹고 약간 어떤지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엽떡이 일단 양이 되게 많잖아요. 사실 지금 옆에 친구가 있고 친구랑 같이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당 엽떡 과연 어떤지. 지금 한 3, 4일 전에 출시가 된 따끈따끈한 떡볶이 신상인데요. 한번 제가 먹어보고 리뷰를 해볼게요. 이렇게 떡볶이가 왔고요. 참치 주먹밥 시켰고, 뭔가 떡볶이 소스가 약간 안 밴 듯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한번 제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맛있겠다. 이렇게 엽떡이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오, 대박. 저당 엽떡이라고 해서 칼로리가 진짜 완전 줄어든 건 아니고 칼로리는 뭔가 조금 줄어들고 당류가 절반 가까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이렇게 떡이랑 양배추, 오뎅, 와, 치즈가 되게 많네요. 근데 맛있겠다. 친구야. 먹어볼게요. 너무 궁금한데요. 엽떡도 사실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라 먹어보겠습니다. 똑같은데? 이렇게 치즈랑. 똑같이 맛있는데요? 일단 좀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는데? 일단 지금 몇 입 먹었잖아요. 근데 맛이 비슷해요. 국물 먹어볼게요. 맛이 되게 비슷하고 근데 뭔가가 건강한 느낌? 근데 모르겠어요. 사실 말 안 하면 모르겠어요. 그래도 어쨌든 마음이 뭔가 안정이 되니까 저당이라고 하면. 비슷해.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꿀피스 먹어볼게요.
너무 비슷해요. 너무 비슷해서 이거 다이어터들한테 아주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치즈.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은 좀 매울 수 있어요. 아마 매운맛이 막 저당으로 되고 그러진 않는 것 같고, 그 선택지에 착한 맛 있고 착한 맛 저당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뭐 중간맛 매운맛 이렇게 있었고, 되게 밍밍할 줄 알았는데 밍밍한 게 없는데? 이게 또 지점별로 다를 수도 있겠지만 괜찮은데요? 맛있어. 맛있습니다. 양배추, 양배추. 콜라도 먹어줄게요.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엽떡을 먹으면 왜 나는 맨날 흰색 옷을 입고 있는 걸까? 솔직히 리뷰할 게 없어요. 그냥 맛있고 별 차이가 없어. 소시지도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뭔가 더 후룩후룩 더 쉽게 들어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가벼운 느낌? 근데 이것도 사실 기분 탓이라면 기분 탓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양배추. 제 친구는 엽떡에 양배추를 엄청 많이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칼로리도 비슷하고 당 관리하시는 분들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살을 뺀다? 하는데 이걸 대신 먹는다고 살이 빠지진 않을 것 같고, 나 떡볶이 너무 먹고 싶은데 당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싶다 이러면 드셔도 될 것 같고, 나 다이어트 한다 살 빼야 된다 하면 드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일반 떡볶이처럼 맛있고 그래가지고. 이 참치 주먹밥도 먹어볼게요. 이렇게 섞어서. 그냥 이런 게 다 0칼로리였으면 얼만큼 좋아. 그냥 사이드랑 같이 먹으시면 살찝니다. 오뎅이랑 떡이랑.
너무 맛있다. 근데 치즈 듬뿍 해서 떡이랑 일단 이렇게 배부르게 배 터지게 먹고 왔습니다. 저당 엽떡 드디어 먹어봤는데요. 솔직히 저는 별 다를 게 없다고 느껴졌어요. 뭐 리뷰 같은 거 찾아보니까 원래 내가 알던 엽떡 맛이랑 다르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약간 그 말 듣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좀 밍밍한 것 같기도 하긴 한데, 아 글쎄요, 사실 막 그렇진 않거든요. 어쨌든 먹어봤으니까 결론만 얘기하자면 말 안 하고 먹으면 똑같아요. 그리고 약간 알룰로스 그 특유의 약간 단맛 대체 감미료에서 느껴지는 달달한 맛? 약간 인공적인 달달한 맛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솔직히 말 안 하면 저는 모를 것 같고 좀이라도 더 낮은 당류의 그런 떡볶이를 먹고 싶다고 하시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다이어트가 될 것 같진 않고 떡볶이 탄수화물이랑 다른 어묵이나 뭐 소시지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이 들어가는데 이런 소스만 달라진 거기 때문에 그 점을 꼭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엽떡 저당이라고 해서 살이 안 찌는 게 아니니까. 저는 사실 한 칼로리가 반은 낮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그렇게 낮아지진 않았더라고요. 대신 당류가 55%나 절감이 됐으니까 당 걱정하고 먹지는 않아도 된다는 점이 이제 장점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일반 엽떡이랑 비슷해서 저는 뭐 그렇게 크게 다른 점을 못 느꼈답니다. 이렇게 심심한 리뷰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성공하시길 바라고, 떡볶이 먹고 싶은데 이제 진짜 살 안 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쿠팡 다이어트 추천템 찍었잖아요. 거기서 라이틀리 곤약 떡볶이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진짜 곤약 떡볶이랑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맛이 있긴 해요. 저는 사실 먹방 유튜버 되는 것도 꿈인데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첫 먹방 리뷰를 찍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다이어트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